I'm your present. 안녕하세요, 드림노트입니다.
Be your best. 안녕하세요, 비오브유입니다.
Get your ticket. 안녕하세요, 모모랜드입니다.
엠에스디 안녕하세요, 에이티즈입니다.
오케이, let's face.
후야. 안녕하세요, 베리베리입니다.
와. 와.
개인전이고요.
연습 시간은 단 삼십 초. 어? 그래도 꽤나 주시네요.
양쪽 팔 사용 가능.
방해를 하면 안 돼요. 개인전이기 때문에 팀 내에서도 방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아. 진짜 하면 안 돼.
예. 우리는 우리끼리 응원해줘야 돼.
그래.
손으로 잡으면 영으로 초기화, 대신 한 번만 기회를 주신다고 합니다.
아, 그러면 만약에 일곱 개에서 떨어질 것 같다. 다이빙 해가지고 잡으면 한 번 더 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치. 오케이.
새로 사온 신발도.
야, 느낌 좋아.
어, 어머, 어머.
야, 야, 이게 잠시만.
잠깐만, 시간이 없어. 하나, 둘, 셋, 넷.
야, 네 엉덩이 차도 되냐?
다섯 개.
그게 더 잘 되는.
하나! 아, 제발 갑자기 운이 너무 좋아서 갑자기 경기 때 갑자기 잘했으면 좋겠다.
나 진짜 못해.
어,
어, 어려운데? 야, 이거 어려운데?
어. 야, 나 진짜 잘해. 나 진짜 잘해.
근데 이거 진짜 말해주셨으면 저희 공백 때 연습하고 나온 거.
아, 헬스장 안 가고 제기나 찰 걸.
아,
알았어, 알았어. 아, 큰일 났네. 어, 렌즈 돌아가는 것 같아. 렌즈 빼도 될까요?
셔츠 벗어도 여러분, 저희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아, 렌즈를 빼면서 해. 맞지라고!
희망을 버려주세요.
리더, 리더 먼저. 네, 유아이 도전하겠습니다.
기대 안 할게. 부담 갖지 말고.
야, 너 못 써요.
전혀 기대 안 해.
그래.
너 리더니까 잘할 수
전혀 기대 안 하는 거야.
언니 고기.
하나, 둘.
오! 오! 야, 두 개.
두 개.
두 개. 잘했어, 잘했어.
지금 일 등이야.
맞아.
그래, 나 지금 일 등이야, 얘들아.
그래.
은주, 은주 가겠습니다.
하나, 둘. 오, 야, 좋아, 좋아. 언니. 야, 삼십 개 가자. 삼십 개 가자. 삼십 개 가자. 야, 아, 우리 야, 손으로 잡는 거 있었잖아.
잡는 게 야, 잡는 게
너라고 잡아봐.
오!
하나. 하나. 이러면 잘하는 척이라도 하지 말던가. 아까 애들한테 야, 여기로 잡아. 야, 리듬. 야, 잡아. 뭐.
야, 잡기만.
네, 저희가 이렇게 십 위 안에 다 들었습니다. 와.
대단합니다. 역시.
잘했다.
Flying high.
어, 제가 그리고 중학교 때 수행평가 A 등급이었거든요.
A 등급이요?
네.
아, A는 몇 개 이상이죠?
한 아홉 개.
그때 몇 개 하셨어요?
제가 한 열두 개 정도 했습니다.
오, 잘하는 편이네요.
좀 멀리 떨어져 있어야겠다. 오케이.
도전!
하나, 둘, 셋. 끝이에요? 끝난 거예요? 뭐 하는 거예요?
일 등이에요, 근데!
아, 지금 일 등이죠. 다섯 개만 하면 왠지 여기서 짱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와우! 야, 한우야, 한우야, 오늘 한우다.
진짜 오늘 한우다.
진짜 잘 먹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러면 서른일곱 개처럼 보이냐?
네.
너 백십칠 개 했네.
어, 저 백칠십칠 개.
네, 비오브유 성유빈 백십칠 개, 비오브유 김군 서른일곱 개로 일, 이 등을 당당히 찾아갔습니다.
<laughs> 네.
당분간 이 기록이 깨지지 않을 것 같고 저희 오늘 한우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만약에 깨, 깨진다고 하면은 연락 진짜 실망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연락, 연락, 좀 주세요. 네, 연락 좀 주세요. 봄이 오면 한 뼘이나 자란 나를 봐.
화이팅! 할 수 있다.
야, 근데 힘들어서 못할 것 같아, 나.
하나만. 하나.
어. 그래도 하나.
아! 왜 이렇게 조용해?
아. 하나, 둘, 셋, 셋, 셋. 어, 대박. 어, 대박. 이 등, 이 등.
저는 최고 기록이 아홉 개이기 때문에 잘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할 수 있어.
아. 아, 굉장히 실망스럽.
어.
모랜드 그럼 다 다음.
제기차기를 전혀 못하고요. 한번 해볼게요. 도전!
오, 잘했는데 방금? 아,
왼발 왜 왼발로 차냐?
한 번. 한 번.
운이 좋아졌으면 좋겠습니다. 갑자기. 갑자기 뭐 대박 기분이. 어! 어! 아, 네 개! 어, 세 개나 했습니다.
아, 넌 안 해?
빨리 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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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해. 사, 오, 육, 칠, 일곱 개.
일 등은 정해주기 하자. 그래, 안 내면 진 거가 왜?
그래. 아, 그래?
아까 누가 잘한다 그랬어? 나요. 너 일 번.
야, 다 같이 먹으면 다 같이 좋은 거야.
일 번. 형 이 번. 어, 나 이 번. 시작. 하나, 둘, 셋. 뭐야, 두 개예요? 이런 두 개, 세 개?
세 개.
어, 네, 세 개 축하드립니다. 네, 나가 계세요.
이 등이에요. 축하드려요. 이 등이에요.
오, 야, 이 등이야, 이 등이야.
시작할게요.
시작.
의외로 상황이
오, 둘, 오, 셋. 어.
세 개.
민기가 또 유연성이 좋아요. 민기야, 점프 한번 해줘. 점프.
아, 좋아. 시작.
민기.
하나, 둘. 하나예요.
하나요.
야, 우리 이렇게 멤버가 많은데 이렇게 하나도 못 한다고? 시작.
기대 안 했어. 기대 안 했어.
나가.
야, 양발 있었어 그래도. 난 너의 도전에 큰
다음 강여상. 아니야.
오, 야, 오, 자연스러웠어.
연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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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습.
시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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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야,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야, 야, 이 등, 이 등, 이 등.
숙소에 스팸 들어온다.
야, 이 등, 이 등.
아, 아깝다. 아, 감 좋았는데.
다음,
오, 육, 칠, 팔. 하나, 둘, 셋,
넷. 잡아, 잡아.
여섯, 일곱, 오, 여덟.
아깝다, 여덟 개. 형, 형, 야, 뭐야, 피겨 스케이팅이야?
아, 이게 떨리네.
도전.
괜찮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오,
야, 일, 이, 삼 등 다 우리야 이제. 그러니까. 아, 정윤호, 정윤호, 정윤호.
정말 안 될 것 같으면 잡아. 알겠지?
시작.
오, 했어, 했어. 바로? 셋, 넷, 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저는 열두 개로 이 등 했습니다. 네.
뭐야, 뭐야, 뭐야. 아, V 한 거예요? 네. 아, V.
아, 이 스무 개?
네, 아니.
아, 그래요? 아, 저는
스물두 개. 어.
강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야, 강민아, 너
이 점 오 킬로그램짜리로 하나 꺼내.
아, 여기 딱 좋아. 네, 안녕하세요. 베리베리 강민입니다. 왕년에 축구를 좀 했었고요. 지금도 축구는 잘합니다.
열여덟 살인데 왕년에 축구를 했어요. 여섯 살 때 한 건가요?
강민 씨 좋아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하나, 둘.
와우. 야, 강민아, 너 유연해졌다.
야, 유연해졌어.
태산이 높다 하되 하늘 아래 매이로다. 이렇게까지 거창하게 해야 돼?
하나, 둘,
셋. 아, 뭐야 이게?
아니, 형, 형, 형. 아니, 방금 거 찰 수 있었어. 형은 지금 제기가 여기 있는데 못 잡은 거랑 똑같아.
아니,
그래서 관상이 좀
이, 이 리듬이 있어야 돼.
다섯 개, 다섯 개, 잘했어. 잘했어.
다섯 개, 다섯 개.
어. 올라갈 수 있어.
그래. 잘하는구만.
됐어, 됐어.
하나. 못할 것 같은 잡아.
셋. 야, 야, 잡다가 그러냐.
지옥스러워.
세 개, 세 개.
여러분 찍지 마세요.
여러분 사실 용승이는 에이스가 아니었습니다.
여기까지는 아직 안 나와도 돼요. 야, 이제부터 시작이야.
자,
도전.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아, 잘했어, 잘했어.
어, 힘들어.
사실 호영이는 에이스가 아니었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아, 아홉 개 했네요. 네, 그래도 네, 아홉 개 했으면 됐어요.
아, 삼 등 못 들었어. 아, 뭐야.
있죠, 왜요?
야, 야. 두 개 해놓고.
Show me your friend. Show me your friend. 좀 더 짙게 빠져든다. 지금 난.